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픽스 대구의 경제열전 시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지난 7일 밤 대통령 관저에서 만찬을 즐길 때 식탁에 오른 술이 바로 경주법주의 초특선입니다. 대구 경북의 소주명가 금복주가 계열사인 경주법주를 통해서 만든 술인데요. 이 술이 대통령 만찬주로 등극한 것이라서 이 일이 금복주는 물론이고 대구 경북의 경사로 그리고 애주가들의 입에 오르고 내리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실은 만찬 소식을 전하면서 초특선에 대해서 쌀 표면을 79%까지 깎아내 더욱 깨끗하고 부드러우며 우리 청주 가운데 최고로 손꼽히는 천년고도의 명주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대구 경북의 자랑거리 초특선에 대해서 최정암 편집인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자, 경제열전 저희가 한 두 달 만에 찾아뵙는데 자, 오랜만에 아주 아주 기쁜 소식으로 전하게 됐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만찬주로 금복주의 경주법주에서 만든 초특선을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예, 기시다 총리가 청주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사케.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또 술을 엄청 좋아하시는 윤석열 대통령이 기시다 총리와 같이 합을 맞출 수 있는 술이 뭐가 있을까 찾다가 청주 중에서 아, 맞다.
네.
경주법주에서 나오는 초특선이 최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술의 탄생 스토리가 되게 궁금한데 짧게 검색해도 최소 한 3, 40년 이상은 훨씬 더 돼 보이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경주법주는 이제 회사가 경주법주라는 술을 만들어내는 회사 이름이 또 주식회사 경주법주입니다.
네.
이게 이제 탄생한 배경이 좀 재미있습니다. 1972년도에 미국하고 중국이 이제 해빙무드로 갔었거든요.
네.
그때에 닉슨 대통령의 명을 받잡아 가지고 베이징에 가서 회담을 성사시킨데 실무주역을 한 분이 있습니다.
네.
그분 이름이 이제 마샬 그린 차관보인데, 그분이 중국에 들렀다가 거기서 중국 관료들이 대접해주는 마오타이를 마셔봤는데 엄청 맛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이것도 청주인가 보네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중국의 발효주죠. 예.
네.
마오타이 안 마셔봤습니까?
저는 한 번도 안 마셔봤습니다. 예.
다음에 제가 한번 마셔보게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그 술을 마셔본 그 차관보가 이제 미중 회담이 열리기 직전에 이제 한국에 와서 거기에 대한 한국이 혈명이니까 이제 회담 성과에 대한 그 설명을 하려고 우리나라에 와서 박정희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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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도 아마 술을 많이 좋아했던 모양입니다.
예.
예.
박정희 대통령도 술을 많이 좋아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한테 여러 가지 전하면서 이제 언더 스토리로 해서 술을 마셨는데 그 마오타이 정말 맛있더라.
네. 네.
향도 그윽하고 혹시 한국에는 그 정도 되는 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네.
그렇게 대통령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아, 그 당시에 우리나라 전통주가 있었습니까?
그렇죠. 전통주에 대한 개념도 많이 없을 때였고 그때는 거의 다 막걸리 아니면 소주를 마실 때였으니까 아니면 양주.
예. 아, 네네.
양주는 거의 못 마시고 또 외국인들한테는 양주를 대접해봐야 큰 의미가 없으니까 한국에 있는 술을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 뭘 할까 고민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대통령이 고민에 빠진 거죠.
그렇죠. 네.
왜냐하면은 그때는 우리가 쌀로는 술을 못 만드는 시기였거든요.
아, 왜 그렇습니까?
대통령이 이제 군사혁명으로 집권한 이후에 1965년도에 그 양곡관리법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네. 네.
거기서 쌀이 부족하니까 쌀은 밥을 먹는 데만 사용해야지 술은 그냥 막걸리 마시고, 예, 막걸리 마시고 소주 마시면 되지 쌀로는 술 만들지 마.
음. 사치다. 예.
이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의 뜻이었죠.
네. 아, 그러면 양곡관리법이 1965년도에 생기고 나서 지금 이 미국 그린 차관보가 온 게 72년도니까 한 7년 정도의 갭이 있다 보니까 그동안 뭐 예를 들어서 뭐 전통주 개발이 이어오고 있다가 거의 박정희 대통령의 엄포로 인해서 전통주 개발을 못하고 있었을 텐데 뭐 물론 이 당시를 또 회자하자면 박정희 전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바로 일사천리로 진행됐던 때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아무리 뭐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 하더라도 한 7년 정도 전통주 개발을 못했던 상황이라서 이렇게 바로 좀 전통주를 만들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차관보가 앞으로 또 닉슨 대통령 이후에도 그 한국을 찾는 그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대통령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 전통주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했고, 그다음 또 박정희 대통령도 실제 이제 외국 분들이 오면은 우리나라 술을 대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제 전통주를 만들으라고 지시를 했는데 막상 명맥이 끊기다 보니까 전통주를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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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궁금한 게 그 당시에 이 술을 관련되는 그 주무부처가 어딘가요?
술은 뭐 예나 지금이나 국세청입니다.
아, 그럼 국세청에 막 추진했겠네요, 이제.
예. 그렇죠. 국세청이 이제 그래서 대통령의 말 한마디는 뭐 하늘과 같으니까 찾아서 이제 전통주를 만들려고 각계 찾아다니다가 그래도 전통주에 대한 기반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데가 어디냐 찾아보니까 경상도고, 경상도의 중에서도 이제 경주 중심으로 해서 전통주에 대한 여러 명맥은 남아 있는데 그 사람들을 찾을 길이 잘 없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나선 게 국세청 그 소주 주류업계를 관할하고 있는 이제 국세청이 대구 경북의 주류업체인 금복주에 가서 부탁을 합니다.
네.
전통주를 좀 만들어 달라.
네. 자, 그러면 이제 금복주에게 그런 의뢰가 왔고 그 경주에서 이 경주법주를 만들어 오던 그런 명맥이 있으니까 금복주도 그럼 정부의 그런 요청에 응답을 한 건데,
아니, 그때는 이제 경주법주라는 게 없었고, 경주법주라는 게 없는 상태에서 금복주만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얘기를 금복주에다 부탁을 한 거죠.
아, 예, 예. 아, 그러면 정리하자면 박정희 전 대통령의 명령이 있었고 당시 술을 담당하는 국세청이 금복주를 찾았고 금복주가 경주에서 전통주를 만드는 이런 기술이 있으니까 그것이 탄생된 게 이제 경주법주의 탄생 비화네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금복주에서 경주 일대에 이제 전통주 장인들을 이제 찾아 나선 거죠.
네. 아, 예.
그 전통주 장인들은 그래도 그 경주에는 이제 명문 세가의 후손들이 다 살고 있었고, 그들 집안에서는 다들 이제 전통주를 담궈서 손님 접대도 하고 뭐 대혼사든 그 경조사에 쓰기도 하고 했었으니까 그 장인들은 분명히 있을 거다 싶어서 이제 찾아 나섰다가 다행히 어떤 몇몇 가문들을 만났고, 그래 한 가문을 통해서 전통주 제조 비법을 이제 전수를 받은 거죠.
네. 네. 그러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집권했을 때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서민들이 먹는 술은 보통 막걸리 또는 소주였는데 금복주도 소주를 이제 주로 해서 만들었던 회사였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소주 회사가 전통주를 만드는 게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통주를 만들려고 하면은 금복주라는 이름으로 하면은 그게 또 큰 의미가 없고 하니까 이제 경주법주라는 회사를 만들고, 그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합니다.
아, 예. 네.
실험을 해서 결국 이제 1973년 6월에 경주법주라는 그 술을 만든 거죠. 경주법주는 어떤 술인지 아시죠?
네, 제사상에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특히 이제 명절 때나 제사상에 많이 찾는 술이 이제 경주법주인데, 그때 경주법주가 만들어졌고, 이 술을 이제 2년, 그 그린 차관보가 오고 난 2년 뒤에 그때 미국에서는 큰 변화가 있어가지고 닉슨 대통령이 워터게이트 도청 사건으로 물러나고, 그때 부통령이었던 포드 부통령이 이제 대통령직을 승계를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포드 대통령이 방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때에 자랑스럽게 아, 이거 한번 드시죠 하면서 내놓은 술이 이제 경주법주입니다.
네. 아, 자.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시민분들이 접하기에는 경주법주는 많이 아실 텐데 초특선이라는 술은 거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청주 형태인 경주법주와 초특선에 뭐 다른 점이 있습니까?
예, 초특선과 경주법주는 일단 가격대가 거의 뭐 10배 이상 차이 납니다.
아, 제가 사실 경주법주도 직접 사본 적이 없는데 한 8,000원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아닌가요?
네.
더 싼가요?
저는 한 5,000원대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경주법주는 직접 한 병, 두 병이 아니고 뭐 여러 병을 사본 적이 있지만 한 병, 두 병은 모르는데 아마도 지금 5,000원 선에서 뭐 7,000원 선 이 정도 하지 싶은데요.
아, 예. 네. 네. 네.
물론 이제 가격대가 그렇지만 그 경주법주라는 술을 가지고 이제 하다가 이 술이 그냥 대중화되어 있는 술이지 이제 고급 술은 아니거든요. 경주법주가 청주이기는 한데, 그런데 이제 금복주에서 김동구 금복주 회장님이 이제 볼 때, 아, 우리도 이제 굉장히 이만큼 회사가 커졌는데 굉장히 그 국민들의 고급화된 입맛에 맞는 술을 만들어야 되겠다.
예. 네. 음. 네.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고급 청주를 만들자.
네.
그 고급 청주를 어떻게 만들 건지에 연구를 해서 연구진의 엄명을 내렸고, 그 연구진이 2010년도 1월 달에 이제 초특선이라는 술을 만들어냅니다.
예.
그 초특선이라는 술은 일단은 쌀이 우리나라에 제일 좋은 쌀이 어디서 나는지 아십니까 혹시?
저는 지금까지 2,000쌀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이천 쌀로 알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초특선은 신동진이라고 나오는 쌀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신동진이 새만금 쪽에 있는 그쪽 쌀이 좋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 쌀을 가지고 만드는데, 뭐 만드는 과정은 이 바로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1년에 만들어내는 양이 27,000본, 그냥 쉽게 말해서 27,000병입니다.
음. 네. 예.
1년에. 그러니까 결국 한 달에 한 뭐 잘해야 2,000병, 예.
뭐 그렇네요.
그 정도 이제 만들어내니까 그걸 먹을 사람들은 처음에 나오면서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부탁을 안 하면 구하기 어려운 술일 정도로 그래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이 술은 양이 워낙 적다 보니까 백화점에서만, 고급 백화점에서만 판매하고 있고, 가격도 5만 5천 원에서 6만 원 정도 한 병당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한 병은 뭐 이 정도 그 1리터 정도 크기에 돼 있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마시면은 향이 끄덕그윽하고, 예, 아주 깊죠.
예. 아, 드셔보셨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는 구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일반인들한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대중화되지 않은 술이면서도 명주로 통하는 그런 술입니다.
네. 애주가분들께는 진짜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은 술인 것 같은데, 사실 요즘 젊은이들 같은 경우는 일본 사케도 몇만 원 주고 먹긴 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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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일본 사케 같은 경우도 양이 1리터까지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비슷한 가격대에 고급 청주를 먹는 게 훨씬 더 저 자신을 위하고 또 같이 이 시간을 즐기는 분들께도 좋은 그런 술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대통령 만찬에 앞서서 대통령실이 이 초특선을 설명하는 과정 중에서 쌀 표면을 79% 깎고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게 쌀을 한 톨도 정말 작거든요. 이거를 근데 쌀 표면을 79%나 깎고 어떤 재료, 아까 신동진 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제조 과정도 참 궁금합니다.
음. 예. 일단은 그 쌀을 많이 깎아내야 그 쌀에 있는 단백질을 없애버려야 그 술맛이, 깊은 술맛이 난다고 그럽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속살만 가지고, 속살이 아니고 속살만, <laughs> 쌀만 가지고, 예, 그 만드는데, 그렇게 해서 그 쌀을 원료로 해서 그 신동진미를 가지고 그 쌀을 그 79%를 잘라 그 깎아내고 나머지 남은 21%를 가지고 그 이걸 이제 일반 그는 급속 그 발효를 시키는데 여기는 초저온 상태로 그 150일 정도 숙성 발효를 시킨다고 합니다.
속살. 네. <laughs> 아, 속살. 네. 네. 네.
그렇게 만들면은 맛과 향이 굉장히 깊어진다고 하네요.
네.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는데 이 쌀은 지금 그 세계 최고의 주류 품평회가 벨기에에서 열리는 그 몽드 셀렉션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출품해 가지고 2011년도부터 2017년까지 7년 연속해서 청주 부문 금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사실 금복주가 대구 회사라는 것은 모든 분들이 다 아실 텐데 경주법주까지 금복주일 것이라고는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 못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초특선이 굉장히 귀한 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초특선을 제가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몇 병 소장하고 계십니까?
<laughs> 두 병이 있습니다.
아, 두 병이나 계십니까?
제가 이 술을 그 금복주의 김동구 회장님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예. 아, 그러면 그 두 병 중에 한 병이라도 같이 좀 마시는 날을 <laughs> 한번 기약하면서 경제를 좀 마칠 텐데요.
아, 예. 제가 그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자, 저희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의 만찬장에 올라간 술이 바로바로 금복주의 경주법주가 만든 초특선이라는 그 청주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경주법주 같은 경우는 그 1974년 그 포드 전 미국 대통령 만찬 때도 쓰였었고요. 또 85년 그 남북 적십자회담 만찬 기념주로도 올랐던 그런 술입니다. 그런데 초특선으로는 이제 올해 처음으로 만찬주에 등극한 거니까 얼마나 대구 경북에 좋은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주 기쁜 소식이고요. 여러분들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 술자리에 가셔서 힘들게 뭐 참이슬 세 글자 말씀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참 하나로 우리 대구 경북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제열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은 소중한 것이지만 성공한 이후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그 성공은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